수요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국제제자훈련원에서 출판한 교리대학 명쾌하고 감동 있는 교리 이야기 제사 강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 중심 성경 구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 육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핵심 목표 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과 속성을 이해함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긴다. 이. 하나님을 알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내 삶의 목적임을 깨닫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배울 내용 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중요성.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출발점과 한계 및 전제. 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사. 하나님의 이름. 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에 대한 오해. 당신이 느끼고 있는 또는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신의 개념. 일. 무신론. 하나님은 없다. 이. 불가지론. 하나님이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다. 삼. 다신론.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하나님이 존재한다. 사. 범신론. 창조세계 자체, 즉 모든 만물이 하나님 자체이다. 오. 자연신론. 하나님은 창조 후 세상을 내버려 두시고 자연 법칙에 맡겨두셨다. 육. 유일신론. 오직 참되신 하나님 한 분만이 존재한다. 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중요성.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깨닫게 된다. 장깔뱅. 오늘날 교회가 이처럼 약한 이유는 하나님에 관하여 무지하기 때문이다. 즉 하나님의 방법들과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실제들을 모두 모르고 있다. 제임스 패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우주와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우주의 시간은 비록 정해져 있지만 인간은 영원히 살 것이라고 믿는다. 더욱이 영원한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에 달려 있으며 다른 것들은 모두 부차적이라고 생각한다. 웨인 마틴데일. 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한 이유. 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비례하기 때문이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육 장 육 절. 삼. 이스라엘 역사와 교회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때문이다. 나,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성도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무지하게 된 원인은 무엇인가? 일. 성도들의 마음이 현대 정신에 영합되었기 때문이다. 죄. 이. 성도들의 마음이 현대의 회의주의로 혼란스럽기 때문이다. 세상. 삼. 고통과 고난을 통과하면서 마음이 분노와 좌절로 뒤덮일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멀리한다. 감정. 사. 나를 세상의 중심에 놓는 교만한 본성 때문이다. 결론, 절대 진리나 절대자를 하나의 의견으로 치부하며 객관적으로 증명된 사실이 아니면 믿을 수 없다는 주장, 그리고 나의 감정과 상황에서만 용납할 수 있는 하나님을 믿겠다는 의견, 이 모든 것은 결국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높이 올리며 섬기려는 자아의 우상화라고 할 수 있다. 모든 원칙의 중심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는 것이다. 이처럼 자아를 섬기는 것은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신앙의 태도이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출발점과 한계 및 전제. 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출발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셨다는 원칙에 기초를 두고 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기초요 근거는 성경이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혼란한 지식을 우리 마음에서 바로잡고 우리의 우둔함을 쫓아버리며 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그러므로 성경의 제자가 되지 않고는 아마도 참되고 건전한 교리를 극히 일부분이라도 얻을 수 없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자신에 대하여 증거하고자 하신 것을 경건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을 향한 참된 이해가 시작되는 것이다. 그러나 모든 면에서 완전하고 원만한 신앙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일체의 올바른 지식은 모두 순종에서 나온다. 그러므로 성경을 떠나면 오류에 빠지게 된다. 인간의 마음은 무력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고 말씀을 떠나 하나님을 찾으려 하는 모든 노력은 필연적으로 결국 공허와 오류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다. 장 깔뱅.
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한계 및 전제. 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철저하게 자신을 보여주셔야 인간은 그분을 알 수 있다. 인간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는 만큼만 알 수 있다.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 자신에 대해 계시하여 주시는 범위 내에서만 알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철저히 성경을 의지해야 하며 성경이 말하는 것을 따라야 한다. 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당신이 이해할 수 있다면 그분은 이미 하나님이 아니다. 아우구스티누스. 결론. 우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바다가 펼쳐져 있다. 바로 성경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참된 지식의 지속적인 공급이다. 우리에게는 스스로 영양분을 생산해내는 구조가 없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해야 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열정을 갖는 것이다. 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가. 하나님은 실제로 존재하시는 분이다. 일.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지 않고 선언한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하나님 존재에 대한 철학적 논증. 토마스 아퀴나스. 일. 존재론적 증명. 가장 완전한 존재라는 개념이 있다는 것은 그 본질상 존재한다는 의미이다. 이. 목적론적 증명. 우주는 정연한 목적론적 질서를 드러내고 있고 따라서 그것은 최고의 지적 설계자가 있음을 증명한다. 삼. 우주론적 증명. 세상 만물의 존재의 제일 원인이 누구인가? 하나님밖에 없다. 사. 도덕적 증명. 양심이 옳고 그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존재하심이 분명하다. 오. 경험적 증명. 내 개인적인 체험을 보면 하나님이 존재하심이 분명하다. 이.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하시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일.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그분의 손길을 느낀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사도행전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 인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삼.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 사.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실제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결론, 네 가지 증거들을 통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우주나 인류 역사, 개인의 삶이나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고 그것을 부지런히 확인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다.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있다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 지식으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지 점검해 보아야 한다. 나 하나님은 계시, 말씀하시는 분이다. 창세기 삼십오 장 칠 절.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시편 구십팔 편 이 절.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다. 우리는 마치 콜럼버스라도 된 것처럼 하나님을 발견하겠다고 생각하거나 행동하는 실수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 더 중요한 것은 에디슨이 되어 우리 자신의 하나님을 발명하려는 함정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창의적으로 하나님의 본질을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위대하지 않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위대하시다. 그분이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셔야 한다.
일. 하나님은 그분의 창조 세계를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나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성경이 기록된 순간부터 하나님이 입을 벌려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주 모든 만물을 통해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이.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다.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삼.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기 계시에 대한 인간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다 하나님은 관계적인 분이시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접근 불가능한 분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은 관계적인 분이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진실. 일. 일반적인 생각. 하나님은 멀리 계신다. 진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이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 일반적인 생각. 하나님은 멀리서 우리의 행동을 지켜보신다. 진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세부 사항에 친밀히 관여하신다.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 칠 절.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삼. 일반적인 생각. 하나님은 죄 짓는 사람들을 벌하기를 좋아하신다. 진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 기다리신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 일반적인 생각. 하나님은 세상의 악을 해결하실 수 없으시거나 관심이 없으시다. 진실. 하나님이 악한 세상을 놔두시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세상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함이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